수상자, 올 시즌 최고의 화제 낚시꾼 스윙의 주인공 최호성 선수입니다. 두 번째 수상자, 펀치란 외모와 화려한 플레이로 아이돌급 인기를 자랑하는 김태훈 선수입니다. 세 번째 수상자, 유쾌한 플레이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허인회 선수입니다.
네, 수상자는 모두 3명입니다. 김태훈, 허인회, 최호성 선수입니다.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테리우스라는 애칭을 갖고 있는 김태훈 선수 온라인 팬투표에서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슈메이커 허인회 선수는 마케팅 버즈 조사에서 가장 높은 순위에 올랐고요. 최호성 선수는 올 시즌 일명 낚시꾼 스윙으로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 골프 관계자 사이에서 가장 인기를 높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해외 일정으로 부득이하게 불참했습니다.
네, 시상은 트로피와 꽃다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네. <laughs> 꽃다발이 어느 때보다 많은 것 같아요. 팬들에게 우선 좀 한마디 남겨야 되겠죠?
먼저 이렇게 제가 15년에 이어서 두 번째 인기상을 받게 됐는데요. 이게 제가 항상 소중히 여기는 팬분들이 주신 상이라서 정말 더 뜻깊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또 이제 팬분들이 이렇게 이런 상을 주셨으니까 제가 보답하는 길은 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으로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더 열심히 해서 이 시상식에 조금 더 나중에 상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내년에 제가 이제 2세가 나와요.
아, 축하드려요.
2월 달에 2세가 나오는데 조금 더 책임감이 좀 막중해지기도 했고,
지금 아내분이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게 웃고 있는데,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내년에 조금 더 이 시상식에서 조금 더 나중에 상을 받을 수 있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광하시는 것 같은데 본인을 색으로 비유하자면 아, 나는 무슨 색이다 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볼게요.
준비 안 해왔는데.
지금 당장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난 이 색인 것 같다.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다. 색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길 부탁을 드리고, 자, 내년에는 또 코리안 투어에 전념하신다고 들었습니다. 각오 한 말씀 좀 여쭤볼게요.
네, 일단 상 받은 거 감사 인사 해도 되죠?
그럼요. 마음껏 하셔도 돼요.
일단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올 한 해도 우리 KPGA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 저는 사실 별로 고생 안 한 것 같아요. 성적이 별로 안 좋았었기 때문에 그래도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우리 협회도 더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